마가복음 6장 53절부터 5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저 한 절, 여러분 한 절 이렇게 교독하면서 읽겠습니다. 건너가 게네사렛 땅에 이르러 대고 그 온 지방으로 달려 돌아다니며 예수께서 어디 계시다는 말을 듣는 대로 병든 자를 침상째로 메고 나오니. 아멘. 오늘 귀한 주일 이 아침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이 대림절을 보내고 있는데 2000년 전 이 땅 가운데 오신 아기 예수님, 또 평화를 이 땅 가운데 허락하기를 원하시며 이 땅 가운데 오신 그 아기 예수님의 그 은총이 이 예배 함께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과 한번 인사하실까요? 하나님의 평화가 당신에게 있기를 기도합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실까요? 아멘. 여러분, 이 대림절을 보낼 때, 이 대림절을 생각할 때 생각나는 시 하나가 있습니다. 제가 이 시를 이야기를 했더니 우리 민욱 형제가 목사님 이거 작년에도 했던 시잖아요. 이렇게 해서 저도 <laughs> 기억하고 있었어요 했는데요. 저는 이 대림절에 이 시가 조금 기억납니다. 이 시인 너를 기다리는 동안이라는 제목, 그리고 황지우라는 시인이 쓴 시입니다. 이 시는 굳이 나누면 두 개의 파트로 나누거든요. 제가 한번 읽어보고요. 두 번째 파트는 여러분이 한번 읽어보시면 그렇게 좋겠습니다. 제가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네가 오기로 한 그 자리에 내가 미리 가 너를 기다리는 동안 다가오는 모든 발자국은 내 마음에 쿵쾅거린다. 바스락거리는 나뭇잎 하나도 다 내게 온다. 기다려본 적 있는 사람은 안다. 세상에서 기다리는 일처럼 가슴 애리는 일 있을까? 네가 오기로 한 그 자리, 내가 미리 와 있는 이곳에서 문을 열고 들어오는 모든 사람이 너였다가 너였다가 너일 것이었다가 다시 문이 닫힌다. 아멘은 아니고요. <laughs> 우리 두 번째 파트 여러분이 목소리를 가다듬으시고, 제가 오늘 아침에 배경음악을 준비할까 하다가 준비를 못했는데 우리 두 번째 파트 여러분이 차분하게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어주시겠어요? 시작.
네. 시를 혹시 좋아하시면 여러분 인터넷에 검색하셔서 이 시를 다시 한번 보셔도 참 좋겠습니다. 이 시는 어느 한 사람이 어느 공간 안에 있었던 것 같아요. 누군가를 기다리면서요. 그런데 이 기다림의 자리 속에서 이 사람이 이 사람을 기다리면서 문이 열리기만 하면 그곳이 가게인지 음식점인지 카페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그 문이, 그가 있는 그 공간의 문이 열리기만 하면 이 사람이 뒤돌아보는 거예요. 내가 기다리는 그 사람이 올까? 내가 기다리는 그 님이 오나? 내가 기다리던 그 님이 왔나? 자꾸 뒤돌아보는 거예요. 그런데 아니에요. 또 두 번째 또 문이 열려요. 그러니까 또 뒤를 돌아봐요. 내가 기다리는 그 사람이 왔나? 아니에요. 이렇게 기다리는 동안 이 사람이 하나 깨달은 것이 있어요. 그것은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기다리고 있지만 나는 그 사람에게 가고 있다는 것이었죠. 나는 지금 가고 있지는 않아요. 내 육체의 발은 가고 있지는 않아요. 그러나 내가 그 사람을 기다리는 그 마음이 나로 하여금 그 사람에게 가고 있다라는 마음을 갖게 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기다림이란 바로 이런 것이죠. 그래서 어떤 목사님은 기다림은, 주님을 향한 기다림은 수동적인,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우두커니 서서 기다리는 그 기다림이 아니라 내가 그 사람에게 마음으로 가고 있는 능동적인 기다림이라, 이렇게 표현을 하기도 했지요. 여러분, 우리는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대림절은 우리가 말씀드린 것처럼 예수 2000년 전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 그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고 기념하는 절기예요. 그런데 거기에만 그치지 않습니다. 2000년 전 말구유에 오신 아기 예수님을 기억하는 그 마음을 갖는 것과 동시에 아기 예수님이 하늘로 승천하셔서 언젠가 너희와 너희에게 다시 오겠다라고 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믿고 기억하며 기다리는 마음을 갖는 것이죠.
그것이 이 대림절에서 말하는 기다림입니다. 그런데 이 기다림은 우리의 모습과 연결하여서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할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주님의 오심은요, 기다림을 통하여 완성이 됩니다. 주님이 오심은 기다림을 통하여 완성이 되고요. 기다리고 있을 때 주님이 오시면 그 의미는 더욱 빛나게 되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주하고 바쁘고 연말이고 또 연말을 지나 연초가 되는 이 시점, 이 12월의 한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오실 주님, 아니 오신 주님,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그 마음 한켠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바랍니다. 사실 마음 한켠이라고 말하고 싶지는 않았어요. 여러분의 마음의 모든 것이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라고 말하고 싶어요. 그러나 그렇게 되는 것이 무엇인가 좀 실제적이지 않다면, 그럼에도 마음 한 구석이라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대할 수 있는, 모실 수 있는 그 마음이 저와 여러분, 이 대림절을 보내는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게 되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지명이 있는 그곳으로 가신 그 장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게네사렛 땅으로 가시자 그 지방, 그 지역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본 거예요. 그 예수님이 이 땅 가운데 우리 지역에 오신 예수님이 어떠한 분이신가 말씀하시고 선포하시고 많은 사람들을 치유하시고 귀신을 내쫓으신 그 주님이라고 하는 그 소문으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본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어디 계시다는 소식이 들리기만 하면 많은 사람들이 이 예수님께 모여들었습니다. 막 모여들었어요. 그리고 특별히 모여들었는데 육신의 연약함, 질병을 갖고 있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예수님께 모여들었고, 특별히 침상에 누워서 내 발과 내 힘으로 갈 수 없는 그 사람들을 사람들은 침상째 메고 예수님께 나왔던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면 그렇게 예수님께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들고 병자들이 몰려들고 침상째 몰려들었던 그 모습이 어느 한 지역에 국한된 것이 아니었어요. 어느 지방이나 마을, 도시에도 그러했습니다. 예수님이 계시다는 소문이 들리면 그렇게 모여들었던 것이지요.
여러분, 그들은요, 예수님의 소문이 들렸고 내 옆 지방에, 이쪽 지방에, 저쪽 마을에 예수님이 그쪽 마을에 가셨어, 그곳에 계셔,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셨어 라고 하는 그 소문이 들리면 많은 사람들은 이 예수님이 언제 우리 지방에도 오실까? 언제 우리 마을에도 오실까? 언제 우리 동네에도 오실까? 이 마을 사람들은 기다렸던 것이죠. 기다림입니다. 여러분, 기다림이. 성경에 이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곳은 성경에 총 3번 정도 이렇게 신약에 3번 정도 등장하거든요. 그런데 이 게네사렛이 어떤 곳이냐 하는 것을 좀 살펴보면 이 게네사렛은 평원, 뭐 산이라든지 물이라든지 물가라든지 호숫가라든지 이런 것이 아니라 평원이었다고 해요. 그리고 이 게네사렛 지역은 굉장히 비옥한 땅, 기름진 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게네사렛에는 무엇을 심든지 잘 자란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게네사렛 땅을 갈릴리 낙원이라고 하는 별칭이 붙을 정도였지요. 과일, 무화과, 포도, 올리브, 야자수 이런 것들이 풍부하게 소출을 맺는 그런 지역이었습니다. 그러니 자연스럽게 이 땅에는 많은 사람들이 다른 지역에 비하여 이 땅 가운데 있는 사람들은 조금 더 풍족한 생활을 할 수 있었던 것이지요. 풍족하고 여유로웠습니다. 쉽게 말하면 오늘 우리의 상황 가운데 적용하여서 조금 쉽게 얘기하면 돈 좀 있는 사람이에요. 가진 것 좀 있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무엇인가 부족함 없는 사람이, 그 지역 사람들이 그렇다는 거예요. 뭐 게네사렛이라고 하는 지명이니까요. 그런 지역을 우리나라 지역으로 하면 어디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서울, 뭐 어디 어디요? 용산이요? 서초구요? 방배동이요? 그런데 참 재미있는 것이 있어요. 게네사렛 땅 안에서도 사람들이 아픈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아픈 사람들이 있고요. 그 아픈 사람들이 침상지에 누워서 거동을 못할 정도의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바로 그런 사람들이 이 비옥한 땅 게네사렛 안에 있다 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바로 그 게네사렛 땅에 들어가셨습니다. 이 게네사렛 땅에 들어가셔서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을 고치셨어요. 오늘 말씀을 보실까요? 오늘 말씀을 다시 한번 보실까요? 오늘 말씀 56절 말씀 후반절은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손을 대는 자는 다 성함을 얻으니라. 예수님이 그 사람들을 한 사람 한 사람을 손을 대시면 그들이 다 고침을 받고 다 치유가 되고 다 회복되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그 모든 사람들이 그들에게는 아픈 사람들도 있고요, 병자도 있고요, 거동을 못할 정도로 침상지에 머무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데 오늘 말씀을 끝에 보면 그 모든 사람들이 다 성함을 얻었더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 중간에 여러분 무엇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손을 대심의 사건이 있어요. 예수님이 고쳐주신 사건이 있어요. 예수님이 치료해 주신 사건이 있습니다. 끝. 그런데요, 저는 여기서 한 가지 말씀을 더 추가해서 보게 돼요. 그 사람들이 예수님께 몰려가고 예수님을 향하여 그 마음을 갖고 있었다는 것이, 예수님 나도 좀 고쳐주십시오 하면서 예수님께 갔다는 것이에요. 예수님 나를 좀 고쳐주십시오 하는 그 마음으로 예수님께 갔다는 것이에요. 예수님의 손길을 기다렸고요, 예수님의 은혜를 기다렸고요, 예수님의 치유를 기다렸다라는 것이에요. 여러분, 기다림의 마음을 갖고 있는 그 사람의 마음에 주님은 만지시고 그 사람의 마음에 은혜를 주시고 또 치유의 역사도 그 마음 가운데 주시는 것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그 게네사렛 땅에 있는 그 사람들의 모습을 통하여 우리는 그렇기에 보게 되는 것이지요. 그 예수님을 기다리는 바로 그 사람들이요. 예수님을 사모하며 기다렸던 그 사람들, 그 사람들을 위해 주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기에 예수님을 기다리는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한 것이지요. 예수님을 기다리고 소망하는 그 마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성경에는 그 어떤 다른 것보다 그 사람의 마음이 어디에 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아무리 너의 겉의 모습이 좋고 아무리 너희가 가진 것이 많고 그리고 너의 가진 것을 모든 것을 다 하여서 나에게 바친다고 할지라도 너의 마음이 어디냐? 성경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고 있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있으면 주님이 그 마음 가운데 역사하시는 것이에요.
저는 오늘 말씀을 가운데 요한계시록 말씀을 좀 보게 되었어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요한계시록 3장 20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한 번만 더 읽어보실까요? 시작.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을 보시면 여러분 이 요한계시록 3장 20절의 말씀은 내가 문 밖에 서서 그 사람의 마음의 문을 두드린다라고 하는 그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어요. 그 말씀을 주목하다 보니 우리는 이 말씀이 넌 크리스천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마음의 문을 예수님이 두드리고 계신다 하는 말씀으로 우리는 흔히 생각하면서 이 말씀을 대하곤 합니다. 그런데 그 말씀도 맞겠지요. 그 말씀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 요한계시록 3장 20절 이 말씀은 예수님이 라오디게아 교회에게 하신 말씀인 것이에요. 교회에 하신 말씀입니다. 교회에 이미 하나님을 알고 있는 바로 그 사람들에게 하신 말씀이에요. 그 사람들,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따르지만 예배하러 왔지만 지금 이 순간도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의 문을 열고 있지 않은 그 사람들에게 네가 마음의 문을 열라라고 말씀한 것이죠. 이 라오디게아 교회는요, 우리가 쉽게 이야기하면 차지도 뜨겁지도 않아서 예수님으로부터 책망받은 그 교회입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안에는 어느 사람들은 뜨거운 사람들도 있었겠고요. 또 그 마음이, 그 신앙이 차갑게 식은 사람도 있었지요. 아니, 때로는 어떤 사람들은 뜨거웠다가 차가웠다가를 반복하는 그 사람들도 있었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바로 그러한 그 사람들을 향하여 예수님은 너의 마음의 문을 열라라고 말씀을 하신 거예요. 네가 차가워서 마음의 문을 닫고 있는 것이 아니라 너의 마음의 문을 열어서 내가 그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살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약속의 말씀이 이루어지기를 주님은 원하셨던 것이죠. 여러분, 2000년 전 이 땅 가운데 오신 예수님, 그 예수님을 매년마다 하는 그 행사, 연례 행사, 나 교회 오래 다녔잖아, 나 대림절 많이 겪어봤잖아, 대림절 많이 해봤잖아 라고 하는 그 사람들 앞에 다시 한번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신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에 의례적이고 아무 의미도 없이 이 대림절과 성탄절을 시간들을 이 대림절과 성탄절의 시간을 보내고 지나가도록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마음이 너의 마음 가운데 있기를 주님은 원하신다는 것이죠. 제가 지난주에 이런 의미로 말씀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여러분, 이 대림절에 매년마다 드려지는 그 대림절, 성탄절, 촛불 켜고 장식하고 그런 것들이 매년마다 이루어지는 그 한 번의 행사, 4주간의 행사, 성탄 행사로 그치지 않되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런 취지로 지난주에 말씀을 드렸거든요. 설교 때요. 그런데 제가 지난주에 집으로 들어가서 그리고 한 주간 가끔씩 생각을 해봐요. 나 역시 그런 사람은 아니었는가. 여러분이 대림절을 많이 겪으셨고 성탄절을 많이 겪으셨죠. 저도 사역을 하면서 이 대림절의 의미, 성탄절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행사도 하고 장식도 많이 하고 교회력의 첫 시작인 것도 공부하고, 그런데 공부는 하고 매년마다 행사는 치렀지만 그 행사를 치르고 사역을 하고 생활을 하면서 진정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얼만큼 모시는 이 대림절이었는가를 뒤돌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아, 내가 지금 이렇게 외치면서도 내가 설교를 하면서도 사역을 하면서도 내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혹 모시지 못하는 마음이 있다면 남은 대림절의 시간에 잘 예수님을 내 마음 가운데 모시며 기다리며 사는 이 시간들이 되어야겠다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과 믿음은 그 연수가 얼마나 오래되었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예수님을 모시며 살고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해요. 예수님과 더불어 함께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때로는 환난도, 때로는 어려움도, 때로는 고난도 있지만, 때로는 근심도 있지만 그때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내 안에 거하시는 예수님을 놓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또 잊지 않고 살아가고 있는가 하는 것이 중요하지요. 이 대림절에 한 번의 절기로 맞춰지게 되는 것이 아니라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기다릴 수 있는 그 기다림의 소망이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하게 원합니다. 기다림의 마음을 가지면요, 예수님을 만납니다. 기다림의 마음을 가지면 예수님을 만납니다. 만나고 끝입니까? 만나고 땡, 만나고 악수하고 인사하고 끝입니까? 게네사렛 땅에 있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기다리고 예수님을 기다리는 그 마음으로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들이었어요.
치유되고요, 회복되고요, 강건함을 갖게 되었지요. 게네사렛 땅에 있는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기다리며 그 은혜와 은총을 누렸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을 기다리며 예수님을 우리 마음 가운데 모시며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의 역사를 누리고 경험하며 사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삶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대림절의 세 번째 주일을 하나님 앞에 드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바로 이때 2000년 전 아기 예수님으로 오신 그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우리 안에 있게 하여 주시고, 또 이후 언젠가는 모르지만 다시 오겠다라고 약속하신 그 주님을 기다리는 마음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연례 행사로, 한 번의 행사로, 성탄으로, 분주한 것으로, 그것으로 우리의 마음을 빼앗겨 예수님을 기다리지 못한 채 이 시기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주님, 다시 한번 주님을 기다리며 주님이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오시며 우리의 마음 가운데 임하신 주님과 더불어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한 주간의 삶도 우리의 모든 발걸음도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붙들어 주시기를 원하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